자, 이 노래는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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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왼쪽부터 박수. 오른쪽 힘차게 박수. 마지막으로 저 뒤에 계신 분들 박수와 함성. 한밤이 지났느냐 돌아가 몰래야 홀로 타는 불마저 쓸쓸한 밤을 너 아니면 나는 어떡해. 하루 이틀 기다린 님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물레만 도네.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님이시여 돌아가는 물레야. 한밤이 지났느냐 돌아가 몰래야 홀로 타는 불마저 쓸쓸한 밤을 너 아니면 나는 어떡해. 하루 이틀 기다린 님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무심한 님이시여 돌아가는 물레야 돌아가는 물레야. 네, 어떻게 물레 좀 돌려봤는데 시원하게 들으셨어요? 좋아서 오늘 기분이다! <laughs> 포토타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혜연 찍고 싶으신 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셔서 제가 여기 이쪽 먼저, 그 다음에 오른쪽 가운데 이렇게 할 테니까 찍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핸드폰을 들으셔서 예쁘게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쁜 사진 많이 많이 널리 널리, 예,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찍으셨어요? 자, 이제 오른쪽. <laughs> 막 찍으라고 강요하는 것 같아요. 제가. 찍으셨어요? 자, 이제 가운데. 이건 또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또 제 나이 또래에 계신 분들만 아실 것 같아요. 요즘 젊은이들 모를 것 같아. 통신사를 노려보는 포즈. 하나, 둘, 셋. 되셨어요? <laughs> 이렇게 예쁜 사진 많이 많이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지금 두 곡 불렀죠? 예. 제가 항상 모든 전국의 공연을 다니면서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입니다. 세 번째 곡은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이에요. 그럼 이 노래 끝나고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에이, 이 정도는 안 되죠. 이 정도는 그냥 무대에 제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좋습니다. 딱 이 정도 크기로 앵콜 외쳐주시면 제가 내려가는 척 하다가 다시 올라와서 즐거운 시간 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은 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는 저의 노래 갖고 왔습니다. 제목이 그냥 가면 어쩌나예요. 뭐라고요, 여러분? 맞습니다. 아주 단전에서 힘을 올려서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자, 강혜연 앵콜 안 부르고! 좋습니다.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남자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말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남자야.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남자야. 에라이 몹쓸 남자야. 감사합니다.
자, 이쯤에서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남자가 또 어디 있을까. 깔끔한 매너 맘씨가 참 좋아.